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안랩하고 프리엠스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안철수 이제 후보라고 할게요. 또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으니까 보궐선거. 안철수 후보가 성남 분당갑으로 출마를 했고요. 또 이재명 후보가 인천 계양을로 갔는데 조금 그렇죠. 보통 대선 후보 중에서 2등을 하신 분들은 보통 한 1, 2년 잠깐 그야말로 잠수를 좀 탔다가 정치 재기를 하는 게 보통인데 너무 빨리 나오지 않았냐라는 얘기들이 좀 나옵니다. 뭐가 급한 일이 있으신 건지 저는 정치적인 얘기는 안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안철수 후보는 좀 당당한 걸음으로 나왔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합당을 하면서 막판에 사실 좀 비난도 받았어요. 너무 결단력이 느렸다 이러면서. 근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승리 어떤 배에 승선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랩 저번에 제가 이제 여기서 조심하라고 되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손절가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어디서 다시 리턴이 나올 것인가 말씀드렸죠. 10만 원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10만 원까지는 빠져야 자리를 잡고 한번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여기 12만 8,500원을, 자, 근데 여기 보세요. 12만 8,900원, 그죠? 이게 이 선을 어제 근 게 아니라 이날 근 거예요. 이날. 제가 25일인가 아마 영상 찍었을 거예요. 24일이나. 자, 그리고 이제 18만 원. 자, 보궐선거는 대선 때만큼의 그런 파동을 보시면 안 되고요. 자, 안철수 후보가 경기 분당갑에서 결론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없죠. 없어요. 너무나 지금 쉬운 선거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근데 이제 지금 시장이 조금 불안정하죠. 이럴 때는 정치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혹시나 또 사신 분들은 12만 8,500원 돌파 실패하면 또 매도해야 돼요. 일단은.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게 아, 분당갑 되는구나 하고 이렇게 30만 원 또 이런 게시판 이런데, 네이버 게시판 뭐 이런데 가서 또 확인하실 필요는 없어요. 절대로.
자, 이 신고가가 뚫린 데는 상당히 악성 매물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 윗꼬리는. 왜냐하면 고의적으로 이거는 낙하시킨 거거든요. 매도하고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 범위 내로 가는 것은 되게 조심스럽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12만 8천 원을 만약에 몸통으로 뚫잖아요. 그럼 다음 저항 여기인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는 매물 소화할 수도 있다는 거. 18만 원까지도. 자, 그러니까 뭐예요? 위에서 이전에 실수하신 분들 괜히 물 타고 그런 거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니면 일단 나오는 게 낫죠. 손실을 줄이고 나오는 것도 수익이나 다름없는 굉장히 좋은 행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에이텍 잠깐 볼 텐데, 프리엠스. 얘가 그나마 지금 제일 각도가 좋아요. 옛날에 3인방 중에 이재명 후보 관련주 3인방 중에 그래도 제일 각도가 낮다. 이거 12,000원도 예전의 근선이죠. 예. 자, 여기 이탈선이에요. 여기. 그죠? 앞전에서. 예. 12,000원 상당히 중요한 선인데 거기서 지금 멈칫하고 있다는 게 조금, 예, 그렇죠. 만약에 두 후보 중에 매매를 한다면 차라리 안랩이 낫다라고 볼 수는 있죠. 왜냐면 명분이 좀 없어요. 이재명 후보는 지금. 그리고 자칫하면 향후 뭐 또 대선을 노릴 거 아니에요. 뭐 물론 정치적으로 그 사이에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만, 이런데도 상당히 좀 마이너스 표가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봅니다. 자, 14,500원을 다음 목표가로 보시되 이거 한번 꺾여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요. 다시 꺾이면 10,200원, 10,200원 정도. 10,000원이라고 볼게요. 그냥 10,000원. 내호가니까 200원이면 10,000원. 자, 근데 여기 한번 밀고 내려오면 다시 리턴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상당히 흉흉하죠. 그야말로 상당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이재명 후보 관련주도 요것도 한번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조금 요렇게, 그죠? 이 하락 추세선에 닿고 밀릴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 이 추세선까지 간다고 해도 자, 8,000원에서 16,000원을 가는 거예요. 그죠? 50%입니다. 두 배가 가는 거예요. 두 배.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요 추세선 그리고 14,500원 저항 그리고 현재 물고 있는 12,000원 이것도 시간 길어지면 한번 툭 떨궈진다는 거 10,000원까지 요거 잘 체크해 보시고 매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왜냐면 지금 워낙 시장이 지금 대형주 프로그램 매도가 많아서 이런 뭐 정치 관련주들, 뭐 관련주들 이러면 잠깐 잠깐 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오래 보시는 건 좀 위험하다. 자, 안철수 후보 관련주, 이재명 후보 관련주 두 종목 잠깐 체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